히스토그램은 뭐야? 도수 분포표를, 응?
네.
막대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지.
네.
오른쪽에다가 계급을 쓰고 위에 도수를 쓰는 거지.
네.
도수가 뭐야? 도수 치료가 아니야.
<laughs> 예.
도수라고 숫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, 응? 펜의 수를 조사했다. 5개 미만으로 가지고 있는 애가 한 명이니까 이렇게 한 명 이렇게.
네.
4명, 6마리, 3마리 이렇게.
네.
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면 사람 수가 나오는 거지.
네.
그래서 풀으란 얘기야.
네.
자, 풀고 그 다음에 너무 쉽잖아. 그 다음에 꼭다리를 이렇게 연결하는 것을 도수분포 다각형.
다각형. 그거 아니에요? 그 꺾은 선 그래프 아니에요? 거의?
아니, 꺾은 선 그래프지. 이게 도수분포 다각형.
네.
히스토그램은 뭐야? 특징이 뭐야?
음,
전체적인 분포 상태를 한눈에 알 수 있지.
음,
그 다음에 다각형은 뭐야? 다각형 요거 점으로 연결하는 게 다각형이야.
네.
그러니까 히스토그램은 히스토그램 막대기 이렇게 된 거고,
네.
도수분포 다각형 이걸 띡띡띡 한 거. 응?
네.
넓이 가면 또 같다는 얘기지.
네.
또 찍어보자. 이제 3이니까 3을 여기다 찍어야 돼. 이렇게 369 369 36 4 2 띡 똑 똑 이렇게 나왔나?
네. 아, 나와요.
아, 여기 아니네. 3 6. 그래서
네.
풀어줘.
아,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, 한번.
여기까지 풀어.
예.